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 이 백삼십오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곡선 y는 x세제곱 위의 점, 지금 P에서의 접선이 x축 그리고 y축 및 y는 x세제곱과 만나는 점을 각각 Q, R, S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피큐 대 큐알 대 알에스가 일 대 A 대 B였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단 점 P와 S는 각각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 위에 있대요. 그러면 얘를 그림 상황으로 우리가 먼저 표현을 하다 보면 x세제곱이라는 그래프를 지금 이렇게 그려봤을 때 이때 P점의 좌표는 일 사분면이 됐으니까 여기 일 사분면, 근데 여기서 접선을 그렸대죠. 그럼 여기서 접선을 그려서 지금 이때 x축과 만나는 데를 지금 Q, 그리고 y축과 만나는 곳을 R, 그리고 다시 만나는 여기를 지금 S다 이렇게 표현을 해줬어. 그럼 얘네의 지금 비율을 지금 확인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일단 P점에 지금 좌표를 미지수로 놓고서 시작하면 되겠죠. 그럼 나는 이 P점의 좌표를 모르니 t, t 세제곱이라고 놓을 거고, 그럼 얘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야. 그럼 이때 기울기는 지금 삼 티 제곱이고, 그럼 이때 y는 삼 티 제곱에 거기에 지금 x 마이너스 t 거기에 지금 플러스 t 세제곱이요 이렇게 지금 적혀지니, 그럼 얘는 최종 삼 티 제곱 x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이라고 적혀지는 식이 되겠죠. 그럼 여기 상황에서 지금 우리는 다시 뭘 구할 거냐? 일단 x절편의 Q점 좌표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이때 여기는 지금 삼분의 삼 티 제곱 x가 지금 이 티 세제곱이 되니까 그럼 이때 x는 삼분의 이 티요 라고 해서 여기는 지금 삼분의 이 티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 그리고 R점의 x좌표는 어차피 영이요 이렇게 될 거고요. 그리고 S점 좌표는 지금 x세제곱은 삼 티 제곱 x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이다 라는 방정식을 풀 건데, 이때 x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x 플러스 이 티 세제곱은 영이요. 근데 이거의 해가 지금 우리는 이 P에서 접하니까 중근 t, t를 가질 거고, 그럼 나머지 근과 계수의 관계로 찾을 건데 여기서 합을 보면 x제곱의 계수가 영이니까 합이 영. 그럼 이때 이 티 플러스 네모가 영이 되어야 되니까 그럼 이때 여기서 얘는 마이너스 이 티요 라고 되는 얘 x좌표는 마이너스 이 티 이렇게 됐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피큐 대 큐알 대 알에스 얘를 지금 구하라는 건 결국 얘네 x좌표의 길이를 지금 표현하라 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으니, 그러면 이때 피큐 여기 x좌표의 차이는 지금 현재 t에서 삼분의 이 티가 빠지니까 삼분의 일 티, 그리고 여기에 x좌표의 차이는 삼분의 이 티고, 그리고 이때 나머지 여기에 x좌표의 차이는 이 티가 되는 거니까 비율은 삼분의 일 티 대 지금 삼분의 이 티 대 거기에 지금 이 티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양변에 삼을 곱해서 t 대 이 티 대 육 티요 이렇게 쓸 수 있고 t로 나눠주니 일 대 이 대 지금 육이요 이렇게 찾을 수 있겠네. 그럼 이때 a 값은 이가 되고 b의 값은 육이 되니까 a 플러스 b의 값은 최종 팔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죠. 이 번 문제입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지금 조건식 함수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때 함수 지엑스는 지금 integral 영에서부터 이까지 티 마이너스 이 에프티 디티라고 써 있습니다. 근데 이때 좌표 평면에서 y는 지엑스의 그래프와 그리고 y는 n과의 교점의 개수를 에이엔이라 표현했을 때 얘의 값을 구하세요. 그럼 우리는 지엑스의 그래프를 보기 위해서 저걸 미분한 지프라임 엑스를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그럼 지프라임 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에프엑스이고, 근데 에프엑스가 조건식 함수였으니까 지프라임 엑스 또한 조건식 함수로 x가 이보다 작았을 땐 그럼 마이너스 육 엑스의 엑스 마이너스 이요. 그리고 x가 이 이상이었을 땐 그때는 지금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지금 쓸 수가 있겠죠. 그럼 얘 지금 이제 함수를 그래프를 그려보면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지금 이라는 걸 커트라인으로 잡아줬는데 이보다 작았었을 땐 이렇게, 그럼 영과 지금 이에서 만나면 그래프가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형태가 될 거고, 그리고 이보다 크거나 같았을 땐 이와 사에서 지금 이렇게 아래로 볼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럼 부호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결국 얘의 그래프는 지금 현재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한다 이렇게 그래프의 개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형태에서 지금 이 그래프가 되었는데 그럼 여기서 함수값들을 찾아줘야 돼. 그래야지 y는 n과의 찾을 거니까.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때 여기서 함수값 첫 번째 g, 우리는 먼저 알 수 있는 영부터 확인하면 지영은 윗끝과 아래끝이 영, 영으로 똑같으니까 결국 지영은 영이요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엑스를 찾고 싶으니까 그럼 결국 얘네를 적분하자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럼 얘를 적분해 주니까 얘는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거기에 지금 플러스 지금 십이 엑스인데 이걸 적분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에 거기에 지금 플러스 육 엑스 제곱 거기에 적분상수 c 이렇게 붙을 건데, 이때 아까 지금 이보다 작은 데선 영의 값을 여기다 대입할 수 있고 아까 영은 영이랬으니까 c는 영이요 이렇게 지금 끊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이때 얘도 전개를 해서 적분을 하니까 그럼 얘는 지금 삼 엑스 제곱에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육에 십삼을 곱하니까 십팔 엑스 거기에 플러스 팔, 삼, 이십사. 그럼 이걸 적분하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여기는 지금 구 엑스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의 적분상수 씨 원이요. 다시 이렇게 붙을 건데 이때 이 함수는 어차피 연속하게 되겠죠. 지엑스가 미분이 가능한 함수라면 연속할 거니까 이에서 대입을 했었을 때 라고 찾을 겁니다. 그러면 이때 이를 대입했었을 때 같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다 이를 대입한 값은 마이너스 팔이 십육, 거기에 플러스 육사 이십사인 여기는 팔이 될 거고, 그러면 여기도 이를 대입하니까 팔 마이너스 구사 삼십육 거기에 플러스 사십팔 플러스 씨 원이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를 지금 정리한 값은 지금 얘를 더하면 오십육이니까 이십 플러스 씨 원. 그럼 씨 원의 값은 마이너스 십이가 돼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십이요 라고 찾아놓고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진짜 필요한 함수값들만 빨리 찾아주면 일단 첫 번째 영의 값, 지 영의 값은 아까 영이었고, 그리고 지 이의 값, 근데 지 이의 값도 아까 구해놨었던 얘는 지금 팔이었어요. 이렇게 구했죠. 그럼 세 번째 지 사의 값, 그럼 지 사의 값은 여기 아래식에다가 사를 대입해주면 되니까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 곱하기 구니까 지금 구십육에 오십사에 백사십사, 그럼 마이너스 백사십사에 거기에 플러스 사, 이십사 곱하기 사니까 사, 사, 십육에 사, 이, 팔, 구십육, 거기에 마이너스 십이요. 그러면 양수끼리 먼저 더해주면 얘는 지금 영, 그러면 여기는 지금 십 올라갔으니까 백육십, 거기에 마이너스 백오십육을 해주세요 라는 거니까 얘는 지금 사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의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렸었을 때 형태를 본다면 지금 영이었을 때 영이었고 영, 영이었고 그리고 이, 팔이었고 그리고 지금 사, 사로서 여기 정도에 지금 표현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y는 n과의 교점인데 첫 번째 에이 투는 이와의 교점이니까 에이 투 교점 두 개. 그러면 에이 투는 이고 그리고 에이 사, 사와의 교점은 이때 사랑 만나는 교점은 총 세 개가 되겠죠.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에이 육. 그러면 에이 육은 육과의 교점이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가 될 거고요. 그리고 팔과의 교점 에이 팔, 그럼 팔과의 교점은 세 개. 그리고 십과의 교점은 다시 두 개가 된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럼 이것들을 다 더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지금 삼 더하기 이를 하세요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답은 십사요 라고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삼 번 문제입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식을 성립했었을 때 이때 얘의 값을 구하세요. 그럼 첫 번째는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는지 상황을 보기 위해서 지금 마이너스 에프 이 마이너스 x를 일단 넘겨줘서 플러스 에프 이 마이너스 x는 지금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라고 쓰여집니다. 근데 이때 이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이 식 갖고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게 지금 논점이라 이걸 구하라고 했으니 그냥 나는 이 자체 원래 식의 양변에 적분을 씌워줄 거야. 그럼 integral 영에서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이라고 바로 쓸 거고, 그러면 이때 영에서부터 이까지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에 dx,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integral 영에서부터 이까지 에프 이 마이너스 x 디엑스다 이렇게 지금 써질 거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여기 상황에서 지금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게 뭐냐, 이때 여기 이 식 뒤쪽에 있는 이 식을 지금 우리가 건드릴 건데 에프 이 마이너스 x다 라고 지금 쓰여져 있었어요. 그러면 이때 여기에 이 마이너스 x를 우리는 어떤 t라고 치환을 했었을 때 그때 여기서 양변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dx가 지금 dt로 바뀌어지면 되고, 이건 미적분에서 하는 행동입니다. 그럼 x 대신 지금 이가 들어갔었을 때, 그럼 x 대신 이가 들어갔을 때 그때 t의 값은 영이 되고, 그리고 x 대신 영이 들어갔었을 때 그때 t의 값은 이가 되니까 결국 이 보라색 식은요, 우리는 다시 바꿔주면 integral 지금 이부터 영까지 ft 그리고 마이너스 dt라고 쓸 수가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이 마이너스를 윗끝과 아래끝을 바꿔서 쓰다 보니 얘는 다시 쓰면 integral 지금 영에서부터 이까지 에프티 디티요 이렇게 지금 쓸 수가 있고, 근데 이 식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 얘를 좌변으로 넘겨주면 결국 우리는 지금 두 배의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요 라고 쓸 수 있는 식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우변은 나머지 계산만 해주면 되니까 여기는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에 거기에 영부터 이까지 대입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를 우변을 먼저 계산하니까 팔, 이, 십육 거기에 플러스 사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었었고, 그러면 여기는 지금 계산하면 십이가 되겠죠. 근데 그건 두 배의 값이니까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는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그러면 이거의 절반인 답은 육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사 번 문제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피큐가 있습니다. 근데 점 P는 좌표가 팔인 점에서 출발하여 속도가 지금 삼 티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리고 점 Q는요, K인 점에서 출발하여 지, 지금 속도가 이인 거래요. 그때 지금 두 점 피큐가 동시에 출발한 후 두 번 만나도록 하는 정수 K의 값을 구하라. 근데 이때 만난다라는 건 위치에 대한 내용이니까 P의 위치를 지금 표현을 해주려고 생각합니다. 그럼 위치는 일단 속도를 적분해주면 되니까 t세제곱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t인데 그때의 처음 위치가 팔이랬으니 플러스 팔 이렇게 써진 게 t 시각이었을 때 P의 위치고, 그러면 Q의 위치 또한 다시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럼 Q의 위치는 지금 속도가 이랬으니까 얘를 적분한 이티, 거기에 처음 위치는 K랬으니까 플러스 K요 이렇게 지금 표현하면 되겠죠. 그럼 얘네 둘이 만난다라는 건 이 둘이 같다, 즉 위치가 같다라는 방정식이 해석이 되는 거겠지. 그러면 얘는 지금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거기는 지금 k 마이너스 팔이요라는 지금 이거의 해가 우리는 지금 두 번 만나도록 이랬으니까 해가 두 개가 될 조건을 물어보는 조건이 됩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는 지금 이 좌변에 있는 식을 에프티라고 놓았었을 때 얘의 그래프의 교점을 찾은 거니까 그럼 얘를 미분해서 에프 프라임 티, 그럼 얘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삼이고 그러면 결국 얘는 삼에 t 플러스 일 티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럼 얘의 그래프는 지금 이렇게 아래로 볼록, 그럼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뿔, 마, 뿔. 그러면 이때 얘는 지금 그래프가 증가, 감소, 증가인데 우리는 영 이상에서 라고 했으니까 여기 영에서부터 일 이렇게 되었을 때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여기서 일이었을 때 함수값을 먼저 표현하면 일, 얘는 지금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요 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근데 우리가 지금 이 부분에서 케이 마이너스 팔과 교점이 두 개가 되어야 되니 그럼 여기 사이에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근데 우리는 지금 영이었었을 때는 처음 만나는 게 아니니까 결국 이렇게 된다면 이 케이 마이너스 팔이라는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보다는 커야 되고 그리고 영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라고 지금 쓰여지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때 마지막 k의 부등식을 푸니까 양변에 팔을 더해준다면 여기는 지금 육 그리고 여기는 팔이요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이때 이걸 만족하는 정수 k의 값은 칠 뿐이밖에 없네요. 그래서 답은 칠이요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어요. 오늘은 수학 이 일일학습 백삼십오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